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순절 13번째 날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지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5절에서 7절 말씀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여러분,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여러분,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한다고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99명으로 인한 기쁨보다 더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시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노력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저희들이 큰 건물을 지어드리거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큰 능력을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한다는 것은 돌이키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지 않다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바라보시는 예수님이라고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만 보고 계세요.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데 대화하고 싶고 눈 마주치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데 저의 시선이 늘 다른 데를 쳐다보고 있거나 다른 말을 하거나 예수님하고 소통이 되지 않을 때, 여러분, 예수님은요, 가장 원하시는 것은 저와 눈을 마주치는 거고 대화하면서 함께 동행하는 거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때, 악에서 멀어질 때에, 바람과 파도를 바라보던 시선에서 물 위에 떠 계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과 눈을 마주치길 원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만물 위를 걷는 성도의 삶을 살기를 누구보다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말씀은 참 감동적인 말씀들이 담겨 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잃어버린 양이 그만큼 소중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만큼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갑을 잃어버린 적이 있으세요? 지갑 잃어버리면 여러분 어떠세요? 요즘에는 핸드폰 잃어버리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정보가 담겨 있는 핸드폰을 잃어버린다면, 그리고 요즘에 핸드폰 가격도 너무나 비싸서 여러분 정말 고가잖아요. 근데 그 핸드폰을 잃어버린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세요? 또 하나 요즘에 느끼는 건데요. 주변에 강아지들을 입양해 가지고 돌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그 강아지를 대하는 걸 보면 여러분 강아지를 잠깐 잃어버려 보니까 주인들이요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요. 잠깐 눈앞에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 강아지가 찾길에 뛰어든 건 아닌지 얼마나 여러분 심장이 막 얼마나 뛰는지 그걸 옆에서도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10달 동안 임신해서 뱃속에 데리고 있던 아이, 정말 이 아이를 태어날 때부터 먹이고 입히고 공급하면서 이 생명의 소중함을 알고 또 함께 눈을 마주치고 정말 그렇게 추억을 쌓아가면서 자라난 아이가 여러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특별히 유괴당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부모는요 정말 잠을 자도 자는 것 같지 않고요, 밥을 먹어도 먹는 것 같지 않을 거고요. 아무리 주변에서 즐거운 이야기를 하고 재밌는 이야기를 해도 웃음도 나오지 않을 거예요. 웃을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잃어버린 자녀, 그 자녀가 어디에서 굶고 있는지, 어디에서 슬퍼하고 있는지, 어디에서 추위에 떨고 있는지, 또 어디에서 두려워서 공포에 떨고 있는지, 그런 생각 때문에 부모는 여러분 제정신으로 있지 못하지요. 누가복음 15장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볼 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등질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멀어졌을 때, 우리가 연약하여 우리가 죄의 속성이 있어서 또 정말 원수처럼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은요 어떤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찾았겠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99마리를 놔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그것은 그냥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여러분 밤낮으로 내가 정말 어두운 데 있으면, 내가 정말 지저분한 데 있어요. 내가 정말 냄새나는 곳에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 누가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그런 마음으로 찾으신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없으면 예수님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내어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기쁨 되기 원하십니까? 정말 예수님이 막 기뻐하시고 행복하길 원하세요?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거예요. 돌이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특별히 더더욱 예수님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예수님 만나셔서 오늘 정말 나를 찾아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면 이 땅에 오셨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해할 때가 있어요. 아, 하나님, 예수님이 정말 나 같은 자도 사랑하실까? 정말 나 때문에 이 땅에 오셨을까? 예, 여러분 때문에 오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한 양입니다. 한 명의 자녀인 거예요. 아버지 예수님에게는 우리 한 명이 정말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만물보다 더 귀한 거예요. 여러분, 아담을 만드시기 위해서 만물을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만물이 중요하지 않아요. 아담이 중요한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만큼 하나님에겐 소중합니다. 세상에서는 우리의 가치가 어떻게 평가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세상 때문에, 세상의 시선 때문에, 세상에서 나의 존재 때문에 여러분 실망하거나 낙심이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시면 여러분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자존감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진정 건강한 자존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천하보다 귀하구나, 만물보다 귀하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예수님의 생명보다 나를 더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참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하셔서 채찍을 참으신 거예요. 살점이 떨어져 나가도 참으실 수 있었던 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할 것을 우리 주님은 미리 바라보셨기 때문에 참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오늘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특별히 누가복음 15장 잃어버린 양을 찾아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 내가 회개하고 죄인 한 사람이 회개했을 때 하늘에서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여러분 웃으면서 기쁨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크신 사랑을 우리가 받았는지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며 살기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떤 일까지 하셨는지, 나 한 명 구원시키기 위해서, 예수님하고 눈을 마주치기 위해서, 예수님 한번 허그하고 싶어서, 나를 터치하고 싶으셔서, 나와 함께 대화하고 나와 함께 동행하고 싶으셔서 예수님이 어떤 일까지 하셨는지 우리 성도들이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다 예수님을 무시하고 세상은 예수님을 잊어도 성도는 잊지 않고 성도는 기억하며 예수님을 증거하고 자랑하며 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세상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세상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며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우리 성도들이 누리며 또 흘러 넘치는 은혜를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예수님을 아버지 증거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며 기뻐하며 정말 예수님과 시선을 마주치면서 아버지 정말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지고 하늘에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상황과 상관없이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정말 예수님 때문에 웃고 예수님 때문에 미소 지으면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연약한 가운데에서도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힘들고 아프고 낙심될 때에 정말 예수님 사랑을 기억하며 또 누가복음 15장 5절에서 7절 잃어버린 그 양을 찾으시는 그 예수님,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을 그렇게 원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방향을 전환해서 세상을 바라보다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바꾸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주여 성령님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이 더 원하시는 줄 믿사오니 예수님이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자녀들이 건강하기를 더 원하시는 줄 믿사오니 주여 성령님 아버지 내 영혼이 잘되게 하셔서 정말 육적으로도 아버지 범사에 또 육적으로도 강건한 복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동행하시며 역사하실 우리 주님 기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